이천이십사 년 쥐띠의 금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보통 총명하고 민첩한 편이며 금전 운세에 있어서도 이러한 특성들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쥐띠의 사람들이 자신의 금전 상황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찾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돈을 벌거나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쥐띠의 사람들은 타고난 직감력과 능력을 활용하여 금전적인 상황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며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쥐띠의 금전 운세를 사주 관점에서 살펴보면 쥐띠의 사람들은 보통 현명하고 총명한 편이며 경제 상황에 대한 민감성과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금전적인 안정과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신의 재정을 신중하게 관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쥐띠의 사람들이 자신의 재정 상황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찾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은 새로운 경제적인 기회에 대해 개방적이며 창의적인 방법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거나 투자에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쥐띠의 사람들은 타고난 직감력과 능력을 활용하여 금전적인 상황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현명한 결정을 내릴 능력과 자신감을 갖추고 있어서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측은 개인의 상황과 선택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쥐띠의 사람들도 자신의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적절한 대응을 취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금전 상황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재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쥐띠에게 평생 돈을 가져다주는 띠의 궁합에 관한 것입니다. 개인의 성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모두가 적용되는 절대적인 법칙은 아닙니다. 첫 번째는 원숭이 띠입니다.
원숭이띠가 쥐띠에게 돈을 가져다주는 띠인 이유는 몇 가지 측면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창의성과 융통성이 뛰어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원숭이띠는 돈을 벌거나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며 쥐띠에게 유익한 경제적인 기회를 찾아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기회를 찾기 위해 원숭이띠는 보통 사교적이고 친화력이 강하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원숭이띠는 다양한 사회적인 활동을 통해 쥐띠에게 경제적인 기회를 제공하거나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긍정적이고 즐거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쥐띠에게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주어 금전적인 성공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보통 유머 감각이 뛰어나며 쥐띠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머와 재미는 쥐띠에게 금전적인 문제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에 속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신감이 있고 힘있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쥐띠와 함께 협력하여 돈을 벌거나 금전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호랑이띠의 자신감과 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호랑이띠에 속하는 사람들은 보통 지혜롭고 현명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으며 쥐띠와 함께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지혜와 전략적인 사고는 쥐띠에게 금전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호랑이와 쥐의 상호관계는 동물들 중에서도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관계는 호랑이띠와 쥐띠가 금전적인 문제를 함께 해결할 때 유익한 협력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쥐띠의 특성과 필요를 이해하고 그에 맞게 적절한 지원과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랑이띠와 쥐띠는 함께 있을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강력한 행동력과 쥐띠의 민첩성과 창의성이 만나면 금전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여 금전적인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쥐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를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마다 개인의 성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이 모두가 적용되는 절대적인 법칙은 아닙니다. 첫 번째는 소띠입니다. 쥐띠와 소띠가 궁합이 좋지 않은 이유는 사주학이나 전통적인 중국 신앙관의 관점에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두 띠의 상호 대립하는 성격으로 인해 의사소통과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치관의 차이. 쥐띠와 소띠는 가치관에서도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쥐띠는 자유로움과 모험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기를 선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소띠는 안정과 안전을 중시하며 일관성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격의 충돌. 쥐띠와 소띠는 성격적으로 충돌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쥐띠는 변화를 즐기며 놀라운 모험을 추구할 수 있지만 소띠는 안정과 평온을 중요시하여 새로운 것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서로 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관계에서의 어려움. 쥐띠와 소띠는 사회적인 관계에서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성격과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서로의 요구와 기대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성격의 상반된 특성. 쥐띠는 전통적으로 신중하고 조용한 성격을 지닌 반면 말띠는 활발하고 자유로운 성격을 보입니다. 이러한 상반된 성격으로 인해 서로의 생각과 행동 방식을 이해하고 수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쥐띠는 안전과 안전을 중시하며 조용하게 생활하는 경향이 있고 반면 말띠는 새로운 도전과 자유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 이러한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의 어려움. 쥐띠와 말띠는 대화나 의사소통에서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쥐띠는 일반적으로 신중하고 조용한 편이며 말띠는 즉흥적이고 활발한 편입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며 서로의 요구나 관심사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경쟁심과 충돌에 관해서는 말띠는 경쟁심이 강하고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쥐띠와 말띠가 함께 있는 경우 서로의 의견이 충돌할 수 있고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심과 충돌은 서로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치관의 차이도 중요한 측면입니다. 쥐띠와 말띠는 가치관에서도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쥐띠는 안전과 안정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말띠는 자유와 독립을 중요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서로의 선택이나 행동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쥐띠의 운세를 정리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쥐띠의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명하고 총명한 성격을 가진 쥐띠는 새로운 기회를 찾거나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 나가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또한 쥐띠는 내성적이면서 끈기 있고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는 경향이 있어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쥐띠의 사람들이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쥐띠는 능동적이고 현명한 선택을 통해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경제적인 기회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쥐띠의 사람들은 자신의 경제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쥐띠의 특징을 차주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쥐띠는 보통 소극적이지 않고 적극적이며 현명하고 약간의 신중함을 지닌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대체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친절하고 사교적인 면모를 보이지만 동시에 자신의 주장을 확고히 할 줄 아는 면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쥐띠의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거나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 나가는데 주력할 것입니다. 쥐띠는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완주하는 끈기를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도 쥐띠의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춰 꾸준한 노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쥐띠의 사람들은 현명하고 총명한 성격을 지녔으며 적응력이 강하고 교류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며 사교성이 뛰어납니다. 사주 관점에서 쥐띠의 사람들은 또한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탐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무한한 가능성을 찾아 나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쥐띠의 사람들은 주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사주적 면에서 쥐띠의 사람들이 지닌 특성들 중 일부입니다. 그러나 각 개인의 사주는 고유하며 이에 따라 성격과 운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쥐띠이신 분들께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합니다.